시카고에서 열린 국악 컨퍼런스, 미국에서 개최된 사상 초유의 전국 규모 한국음악 학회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각 지역의 국악 연주가, 사물놀이 강사, 국악학자, 민족음악 전문가 등 오십여 명이 자리한 가운데 다양한 주제 발표와 토론, 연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참석자들의 인터뷰로 조명합니다.
이제 국악이 이 정도로 아, 미국에 사시는 어떤 국악의 전문가들이 함께 모여서 자기들의 그 활동 사항, 그다음에 국악에 대한 장래의 어떤 그 전망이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서로 의논을 한다는 거, 이 자체가 아, 너무나 너무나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시애틀에서 풍물을 지도하는 베네수카 씨,
Very much an honor to be able to participate as a presenter for this conference. I hoped it would help people to understand the experience of teaching class in a public school setting about a Korean traditional pungmul.
힐러리 핀참성 전 서울대 교수,
It's very valuable because we're all learning from each other. We're all talking about what works for us and what doesn't. We're taking advice from others, um, from our peers, and we're also working on sustaining this community and the presence of Korean music in the U S for years to come. So it's a very special event. I'm looking forward to doing this again.
바이올린 연주가 박소현 교수.
우리 전통 국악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어, 아주 relevant한 음악이라고 생각하고요. 국악을 알기가 참 어렵기 때문에 저같이 알고 싶은 사람이 더 쉽게 알 수 있도록, 또 특히 음악하는 사람들이 우리 국악의 언어를 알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주기를 정말 원하고요. 또 제가 해보니까 해보면 해볼수록 우리 음악의 깊이가 서양 음악보다도 더 깊다는 생각이 들어서 항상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끝으로 김병석 시카고 한국전통예술원 대표의 인터뷰입니다.
요즘 한국 대중문화의 위상이 전 세계적으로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맞춰서 어떻게 하면 미국 내에서 국악 공연 및 보급을 더 잘할 수 있을까? 아니면 어떻게 하면 국악단체들을 더 잘 운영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머리를 맞대고 서로 논의하고자 이런 학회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한 오십여 명이 함께 모여 보니까요, 많은 분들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만나서 아, 이런 기회를 꼭 만들고 싶었다, 너무 보고 싶었다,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었다, 또 배우고 싶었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고, 정말 감동적이다라는 말씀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좋은 기회였기 때문에 아마 이런 기회를 이번만이 아니라 다음에도 계속 이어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유의 국악 컨퍼런스 이야기, 시카고에서 News Magazine 박원정입니다.